임종석 비서실장께 질문 드립니다. 잘 아시겠지만 주어진 시간이 7분이니까 답변은 좀 짧게 해주시고요. 나중에 제 질문이 끝난 다음에 하실 말씀이 있으면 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정부에서 반복되는 인사 참사 지적하고자 합니다. 6개월, 출범한 지 6개월 됐는데 인사풀이 제가 볼 때는 바닥이 난 것 같습니다. 다음에 탕평 인사 하신다고 했는데 그 공약대로 탕평 인사 되고 있지 않습니다. 돌고 돌아서 캠코더 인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숙명여고 전성시대 맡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영부인께서도 인사에 개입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좀 묻고 싶고요. 홍종학 후보자 자진 사퇴가 정도입니다. 예, 이와 관련된 질문을 시간 되는 데까지 제가 드릴 텐데 그보다도 먼저 실장은 전남지사 출마하십니까?
예, 어떤 계획도 갖고 있지 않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예, 전남지사 말고도 다른 지역에서도 출마 안 하시는 거죠?
그 역시 어떤 계획도 없다고 이미 국감을 앞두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실장과 조국 수석 공식 부인하셨습니다. 근데 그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대놓고 기자회견 뭐 하면서 출마 결심하고 발표한 분들도 있습니다. 저기 PPT 나오는데요. 한 10여 명, 11명이 이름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장께서는 청와대 직원들 내에 저런 출마 예상자들 상황을 조사해 본 적이 있으신지요?
조사해 본 적은 없고요. 아직 뭐 여기 있는 분들 어느 누구도 공식적인 입장이 있는 것은 아니어서요. 일부 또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공식적으로 파악해 보진 않았습니다.
저기 보면은 뭐 충남지사 놓고는 두 분이나 지금 거의 뭐 출마 확실이라고 못을 박을 정도로 사람들이 말이 되고 있어요. 실장님은 저 문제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지 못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정권 출범한 지 6개월 됐습니다. 쉬운 말로 뭐 잉크도 마르지 않았고요. 전체 임기에 보면은 10분의 1 시점이란 말입니다. 다음에 아직 일기 출범이 다 완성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염불보다 제밥에 관심 있는 직원들만 넘쳐나면 청와대는 누가 지킵니까? 벌써부터 제주도 지사 출마하기 위해서 2월에 그만두겠다. 이렇게 밝힌 비서관도 있고 출마를 위해서 지역 내 조직을 가동하고 있다. 이런 행정관도 있고요. 21대 총선 준비하는 건지 몰라도 국회의원 시절에 자신의 지역구에 가서 지역 사업 해결을 약속한 그런 비서관도 있습니다. 이게 단속이 안 됩니까?
단속의 필요성을 혹시 못 느끼시는지요?
의원님 죄송하지만 요 비고의 구분은 어디서 하신 건지 우선 조금 제가 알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만,
뭐요? 예, 요거는
이 표의 비고란의 분석을 어디서 하신 건지를 제가 알면 좀 참고,
언론에 나온 건데요. 필요하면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언론에 이렇게 확실, 유력 이런 언론 보도가 제가 보지를 못해서
예, 관련된 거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업무에 차질이 없도록 잘 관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비고란 빼고 지금 나오는 사람들 중에 지금 공식 부인하신 거 임종석 비서실장과 조국 수석은 부인하셨잖아요.
예.
공식 부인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된 건데요. 혹시 윤영찬 수석에 대해서는 출마 여부를 얘기를 해보거나 물어본 적이 있는지요?
없습니다. 계획이 없는 사람이 꼭 부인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요걸 한번 보시죠. 이게 이제 문재인 정부 인사 참사 이제 현황입니다. 정부 출범 6개월 정도 됐는데 이 가운데 여기 안경환, 조대엽, 김이수, 이유정, 박성진 또 두 분이 더 계세요. 김기정, 박기영 이렇게 7분이 벌써 낙마를 하셨습니다. 이거 조난자료 만들어서 대통령께 추천하는 인사수석, 또 검증하는 민정수석이 책임져야 되는 사안이 아닌지요.
저희들은 따로 조난 자료는 만들고 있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아까 여러 차례 민정 관련해 말씀을 주셨는데 민정수석실에서 하는 것은 실무적 검증입니다. 판단은 인사추천위원회에서 종합적으로 하고 결정은 최종적으로 이제 인사권자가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대통령이 잘못 인사를 하셔서 했다고 미루시는 겁니까? 그 밑에 있는
절차를 저희들이 종합적 판단을 인사추천위원회에서 하고 최종적 판단은 인사권자가 하시는 겁니다.
그럼 인사수석은 어떤 일을 하시죠?
인사수석은 인사가 임박한 인사와 인사가 다 순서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계획을 세우고 추천을 받고 전체 인사 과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인사위원회 위원장은 비서실장이실 텐데, 예, 비서실장께서 인사 문제로 지난 5월 26일, 9월 15일 두 번에 걸쳐서 대국민 사과하셨죠.
인사추천위원회에 간사하기도 합니다. 네.
그 내용은 어떤 거였습니까?
처음에 한 거는 의원님 아시다시피 저희가 캠페인 과정에 이야기했던 이른바 5대 비리 관련해서 저희가 세부적 계획이 없는 상황에서 관련한 질의와 이런 비판이 국회로부터 많았기 때문에 제가 저희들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는 사과와 함께 설명을 드렸고요.
네, 인사위원장이십니다.
두 번째는 박성진 후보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인사위원장이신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추천하는 입장에 있는 인사수석, 검증하는 민정수석, 지금 인사 참사의 책임을 주고 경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왜 경질 안 하십니까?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 사람들이 이 정부에도 누를 끼치고 있는 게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의원님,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 어떻게 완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인사가 지난번 제 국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참 어렵습니다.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 또 언론을 통해서도 검증이 이루어지고 최종적으로는 국회에서 청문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검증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급적이면 예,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말씀하시는 바 충분히 이해가 됐고요. 실장께서 혹시 숙명여고 전성시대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시간이 없어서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봅니다.
잘 못 들어봤습니다.
영부인이 인사에 개입하고 있습니까? 저기 보시면 지금 조현옥 인사수석, 백경희 국가과학기술심의위원회 위원장 해서 5분만 지금 들어도 숙명여고 출신이시고, 다음에 청와대 인사검증 시스템 제대로 작동 안 하고 있다는 거 다들 공감한 사실인데 조현옥 수석 앉아 계시는 분, 그 자리에 계속 앉혀두고 있는 것 영부인의 그 숙명여고 라인이기 때문이다.
전혀
이에 대한 견해 발표해 주시죠.
여사님께서 인사에 전혀 개입하는 바가 없고요. 여사님을 이 장면에 끌어들이는 것은 좀 유감입니다. 그리고 이 검찰총장 부인이나 주미대사 부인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조금 지나친 거라 생각됩니다. 네.
네, 민경욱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박용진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하성 정책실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금융실명제라고 하면 대부분의 국민들이요, 은행과 예금거래에서 본인의 명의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국정감사에서 차명거래는 물론 도명거래도 실명 확인만 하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게 금융위원회의 답변이었습니다. 저는 이거 듣고 사실 좀 깜짝 놀랐는데 실장님은 이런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예. 다행히 이제 금융위원회가요, 새 정부의 출범 이후에 잘못을 인정하고 또 이번 국정감사 기간을 통해서 확인한 바가 검찰의 수사 결과, 국세청의 조사 결과, 그리고 금융감독원의 검사 결과 차명거래라는 것이 확인된 경우에는 이자 및 배당소득에 대해서 90%의 세율로 차등과세 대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입장을 재확인해 줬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잘못 운영돼 왔던 금융실명제를 바로잡게 되는 이제 계기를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잘못 운영되어 온 금융실명제 바로잡는다는 측면에서 대통령이 말씀하셨던 오래된 잘못된 관행 바로잡는다. 이게 적폐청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금융적폐청산 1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회는 국회대로요. 24년 동안 거꾸로 서 있었던 금융실명제 바로잡는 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실장님께서도 앞으로는 금융실명제가 제대로 운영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좀 기울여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조금 다른 질의를 하겠습니다. 대통령이 지난 1일 시정연설에서 재벌 중심의 경제에서 사람 중심의 경제로의 전환 필요성을 강조하신 바가 있죠.
실장님께서도 지난달 31일 외신기자 간담회에서 총수 일가의 전횡을 막기 위해서 편법적인 지배력 강화를 방지하겠다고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본 의원은 총수 일가의 편법적인 지배력 강화의 대표적 사례가 다름 아닌 삼성그룹의 총수 일가가 삼성생명 보험 계약자의 돈으로 매입한 삼성전자 주식을 통해서 삼성전자 및 삼성그룹 전체를 지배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실장님도 이 의견에 동의하십니까?
뭐 총수 일가가 그런 편법적인 방법으로 지배력을 장악하는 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금산법 파동을 통해서 여러 차례 삼성생명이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이 고객의 돈으로 매입됐다라고 하는 점이 논란이었고요. 또 하나는 금산분리 원칙에 어긋난다고 하는 것 때문에 논란이었습니다. 삼성그룹 총수 일가가 총 발행 주식의 5%도 안 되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를 삼성생명이 보유하고 있는 8.13%, 그리고 삼성화재가 보유하고 있는 1.42%, 삼성물산이 보유하고 있는 4.57%, 이걸 다 합쳐가지고 일가가 삼성그룹, 삼성전자와 삼성그룹을 지배하는 고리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성생명과 삼성화재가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계열사 주식 보유 한도를 계산할 때 보험업 감독 규정에서 시장 가격이 아닌 취득 가격을 기준으로 하도록 한 특혜 규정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은행이나 상호저축은행, 금융투자업은 모두 공정가액, 즉 시가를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요. 유독 보험업만 취득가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300만 원, 270만 원, 300만 원 가까이 되는 삼성전자 주식 가격을 5만 원으로 계산을 하는 회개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 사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뭐 권역별로 그 기준이 다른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그 삼성생명에 대한 특혜로 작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보험업 감독 규정입니다. 법으로가 아니라 감독 규정으로 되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삼성생명의 경우 계산을 해보면 지난 3월 말 일반 계정을 기준으로 총 자산이 199조 정도입니다. 그래서 계열사 주식 투자 한도는 총 자산의 3%인 5조 9,700억 원 정도인데요. 취득원가, 그러니까 5만 원 정도로 계산을 하면 5조 6,700억 원 정도가 돼서 한도를 초과하지 않지만 다른 업권처럼 시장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 32조 원대로 한도를 훌쩍 넘어서고 이게 26조치를 매각을 해야만 되는 그런 계산이 나옵니다.
이 보험업 감독 규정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요. 이 보험업 감독 규정으로 금산분리 원칙의 한도 규정 이상으로 지분 보유 효과를 노리고 있는 것이 어디 어디냐면 딱 두 군데입니다. 삼성생명, 삼성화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는 해당도 안 됩니다. 이러니까 삼성 금융당국의 이런 규정 방치 때문에 보험업 감독 규정이 삼성 총수 일가에게 지난번에 확인됐던 이건희 차명계좌와 함께 삼성 맞춤형 쌍끌이 특혜로 작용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빨리 좀 이를 바로잡는 역할을 실장님께서 좀 해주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근데 또 예, 마지막에 좀 답을 주십시오.
지금 네.
또 하나는 삼성에서 보험회사의 경우 다른 업권과는 달리 장기 투자를 하고 있어서 변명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취득원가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고 하지만 보험회사보다 더 장기 투자를 해야 하는 연기금도 한도 계산할 때는 취득원가가 아니라 시장 가격으로 한다는 점, 되게 중요하고요. 또 중요한 점은 계열사 주식을 운용 목적이 아닌 보유 목적으로 운용해서 매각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삼성생명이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이 대부분 유배당 보험계약자 돈으로 산 거라서 이들한테 이 평가이익에 따른 매각에 따른 배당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야 이익이 실현되는데 삼성생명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전혀 하고 있지 않아서 유배당 계약자들의 이익이 실현되지 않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사 계열사 주식의 평가이익이 26조 원 수준이기 때문에요. 이를 매각하지 않아서 배당을 받지 못하는 유배당 보험계약자에게도 큰 피해이고 이 수가 무려 210만 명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좀 역할을 해주셨기를 기대를 좀 드립니다.
우선 그 시가 기준을 할 거냐 취득원가 기준을 할 거냐 하는 문제는 참 오래된 이슈이고요. 여러 의원님들이 지금 그 관련된 입법을 하고 준비하신 걸로.
제가 그러면 그 말씀을 이제 마지막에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저는 이 보험업 감독 규정이 금융위원장 직권으로 개정이 가능한 일인데 방치하고 있다. 그래서 잘못된 관행과 적폐를 청산하려는 의지가 우리 금융관료들에게 전혀 보이지 않는다. 이거를 좀 지적을 하고요. 이건희 차명계좌에 대한 과세나 보험업 감독 규정 개정이 우리 문재인 정부의 경제민주화 재벌개혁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이다. 이 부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의지를 표명해 주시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뭐 지금 그 취득원가와 시가의 문제는 워낙 오래된 이슈이고 또 이 배당 상품의 가입 계약자에 대한 배당 문제도 삼성생명 상장 때부터 제기됐던 문제인데 우선 이 26조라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당장 그걸 해소하게 되면 시장에서 충격이 상당히 크다는 건 박 의원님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그 법률 개정을 좀 추진하고 계신 의원님들께서 좀 적절한 방안을 좀 마련해 주시면은 저희들도 지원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혹시 어떤 계획도 없다고 이미 국감을 앞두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실장과 조국 수석 공식 부인하셨습니다. 근데 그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대놓고 기자회견 뭐 하면서 출마 결심하고 발표한 분들도 있습니다. 저기 PPT 나오는데요. 한 10여 명, 11명이 이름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장께서는 청와대 직원들 내에 저런 출마 예상자들 상황을 조사해 본 적이 있으신지요?
조사해 본 적은 없고요. 아직 뭐 여기 있는 분들 어느 누구도 공식적인 입장이 있는 것은 아니어서요. 일부 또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공식적으로 파악해 보진 않았습니다.
저기 보면은 뭐 충남지사 노크는 두 분이나 지금 거의 뭐 출마 확실이라고 못을 박을 정도로 사람들이 말이 되고 있어요. 실장님은 저 문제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이거는 언론에 나온 건데요.
건지를 제가 알면 좀 참고,
필요하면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언론에 이렇게 확실, 유력 이런 언론 보도가 제가 보지를 못해서
예, 관련된 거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업무에 차질이 없도록 잘 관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비고란 빼고 지금 나오는 사람들 중에 지금 공식 부인하신 거 임종석 비서실장과 조국 수석은 부인하셨잖아요.
예.
공식 부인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된 건데요. 혹시 윤영찬 수석에 대해서는 출마 여부를 얘기를 해보거나 물어본 적이 있는지요?
없습니다. 계획이 없는 사람이 꼭 부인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요걸 한번 보시죠. 이게 이제 문재인 정부 인사 참사 이제 현황입니다. 정부 출범 6개월 정도 됐는데 이 가운데 여기 안경환, 조대엽, 김이수, 이유정, 박성진 또 두 분이 더 계세요. 김기정, 박기정석 비서실장께 질문 드립니다. 잘 아시겠지만 주어진 시간이 7분이니까 답변은 좀 짧게 해주시고요. 나중에 제 질문이 끝난 다음에 하실 말씀이 있으면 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정부에서 반복되는 인사 참사 지적하고자 합니다. 6개월, 출범한 지 6개월 됐는데 인사풀이 제가 볼 때는 바닥이 난 것 같습니다. 다음에 탕평 인사 하신다고 했는데 그 공약대로 탕평 인사 되고 있지 않습니다. 돌고 돌아서 캠코더 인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숙명여고 전성시대 맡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영부인께서도 인사에 개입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좀 묻고 싶고요. 홍종학 후보자 자진 사퇴가 정도입니다. 예, 이와 관련된 질문을 시간 되는 데까지 제가 드릴 텐데 그보다도 먼저 실장은 전남지사 출마하십니까?
예, 어떤 계획도 갖고 있지 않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예, 전남지사 말고도 다른 지역에서도 출마 안 하시는 거죠? 영, 이렇게 7분이 벌써 낙마를 하셨습니다. 이 조난자료 만들어서 대통령께 추천하는 인사수석, 또 검증하는 민정수석이 책임져야 되는 사안이 아닌지요.
저희들은 따로 조난 자료는 만들고 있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아까 여러 차례 민정 관련해 말씀을 주셨는데 민정수석실에서 하는 것은 실무적 검증입니다. 판단은 인사추천위원회에서 종합적으로 하고 결정은 최종적으로 이제 인사권자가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대통령이 잘못 인사를 하셔서 했다고 미루시는 겁니까? 그 밑에 있는
절차를 저희들이 종합적 판단을 인사추천위원회에서 하고 최종적 판단은 인사권자가 하시는 겁니다.
그럼 인사수석은 어떤 일을 하시죠?
인사수석은 인사가 임박한 인사와 인사가 다 순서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계획을 세우고 추천을 받고 전체 인사 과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인사위원회 위원장은 비서실장이실 텐데, 예, 하지 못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정권 출범한 지 6개월 됐습니다.
인사추천위원회의 간사기도 합니다.
쉬운 말로 뭐 잉크도 마르지 않았고요. 전체 임기에 보면은 10분의 1 시점이란 말입니다. 다음에 아직 일기 출범이 다 완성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염불보다 제밥에 관심 있는 직원들만 넘쳐나면 청와대는 누가 지킵니까? 벌써부터 제주도 지사 출마하기 위해서 2월에 그만두겠다, 이렇게 밝힌 비서관도 있고, 출마를 위해서 지역 내 조직을 가동하고 있다, 이런 행정관도 있고요. 21대 총선 준비하는 건지 몰라도 국회의원 시절에 자신의 지역구에 가서 지역 사업 해결을 약속한 그런 비서관도 있습니다. 이게 단속이 안 됩니까? 단속의 필요성을 혹시 못 느끼시는지요?
의원님 죄송하지만 요 비고의 구분은 어디서 하신 건지 우선 조금 제가 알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만,
뭐요? 예, 요거는
이 표의 비고란의 분석을 어디서 하신